충격적인 이야기, 손빈아, 천담, 천길은 모두 참석했지만 이십사 주간 팬앤스타 일 위를 지킨 김용빈만 불참. 전례 없는 사건 뒤에 숨겨진 미스터리한 이유 공개. 눈송이 트로트 팬덤을 얼려버린 한 문장, 김용빈의 부재. 최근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연말 특집인 트로트 킹덤, 왕좌의 게임 라인업이 공개되자마자 트로트 팬덤은 거대한 충격에 휩싸였다. 이찬원, 손태진, 손빈아, 천담, 충길, 김수찬, 김준수, 신성, 나상도, 황민호 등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계를 뒤흔든 핵심 인물들이 총집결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기대감이 폭발했지만 그 화려한 이름들 사이에서 가장 상징적인 이름 하나의 부재가 모두의 시선을 붙잡았다. 상징적인 공백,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 이십사 주 연속 일 위, 사 대 천왕전의 중심, 그리고 미스터트롯 삼 분의 진, 진, 인 김용빈이 빠졌다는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온라인 타임라인은 분노와 당황, 걱정과 허탈함으로 들끓었다. 핵심 질문. 손빈아도, 천담도, 충길도 다 나가는데 팬앤스타 이십사 주 일 위 김용빈만 빠진 충격적인 배경은 무엇인가? 이 질문은 단순한 출연 여부를 넘어 이천이십오 년 말 트로트 시장의 힘의 역학과 방송사 간의 이해관계, 그리고 한 가수의 소신과 철학이 정면으로 충돌한 지점이라는 사실을 시사했다. 까만색 물음표 퍼즐 조각의 상실, 왕좌의 게임과 맞지 않는 진, 진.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은 매년 트로트 킹덤이라는 키워드로 특집을 구성하며 올해는 특히 별표 별표 왕좌의 게임 별표 별표이라는 부제를 내걸었다. 이는 곧 별표 별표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판에서 가장 뜨거웠던 왕자들을 모아 한 명의 왕자를 가린다. 별표 별표는 콘셉트를 의미한다. 제작진의 딜레마, 이 설명만 놓고 보면 미스터트롯 삼 진, 진, 이자 각종 랭킹에서 독보적인 일 위를 차지한 김용빈을 제외하고 이 판을 구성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렵다. 업계 관계자들은 지금 가장 뜨거운 이름 중 하나를 떠올리지 않았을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입을 모았다. 추론의 시작. 결국 섭외는 분명히 갔을 것이다. 하지만 그 이후 무언가가 어긋났다는 가설의 무게가 실린다. 반짝반짝 하트 첫 번째 축, 경쟁을 거부하는 김용빈의 철학. 정밀 해부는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성향과 가치관에서부터 시작된다. 팬들은 이미 그가 타고난 경연형 가수가 아님을 알고 있었다. 동료애의 아이콘, 미스터트롯 삼에서도 그는 승부의 쾌감보다는 함께 무대에 오른 동료의 눈빛을 먼저 살폈고 자신의 순서가 끝났음에도 뒤에서 누군가의 떨리는 손을 잡아주었다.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다른 출연자의 사연에 가장 먼저 눈물을 터뜨렸던 그의 모습은 그의 본질을 명확히 보여준다.
가치관의 충돌, 이미 미스터트롯 삼에서 진, 진, 을 차지하며 자신의 위치를 확인한 상황에서 누가 더 위냐, 누가 더 세냐를 가르는 또 하나의 경쟁 구조인 왕좌의 게임 속으로 기꺼이 들어가고 싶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다. 정밀 조사의 결론. 그는 이제 경쟁자가 아닌 동료로서 함께 무대를 나누는 방향을 선택하고 있으며 이는 일 등을 가리기 위한 칼날 위에서는 매력적인 제안이 아니었을 수 있다는 해석이다. 악수 두 번째 축, 티비조선과의 강력한 유대와 선한 영향력. 두 번째 축은 스케줄 및 계약 관계, 그리고 방송사 간에 보이지 않는 줄다리기 문제다. 김용빈은 현재 티비조선의 핵심 예능 두 프로그램, 별표 별표 길치라도 괜찮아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별표 별표에 동시에 출연하며 대체 불가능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티비조선의 든든한 조력자, 특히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그는 절대적인 주인공이 아닌 다른 출연자의 사연을 빛내주고 후배들의 무대를 살려주는 조력자로서 전체 프로그램의 톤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핵심 역할을 한다. 이 정도 역할을 하는 출연자를 방송국 입장에서는 쉽게 다른 채널에게 내어주기 어렵다. 선한 영향력의 대표 주자. 연말 스케줄을 살펴보면 김용빈은 십일월 말 인스파이어 리조트에서 열리는 자선 콘서트 별표 별표 트로트 프렌즈 별표 별표의 핵심 얼굴 중 한 명이다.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기부하는 이 콘서트에서 그는 연말의 온기와 선한 영향력을 대표하는 상징이다. 이러한 선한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는 상황에서 또다시 치열한 경쟁 구도로 돌아가는 것은 그의 전체적인 커리어 방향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 트로트 킹덤과 김용빈의 부재, 경쟁에서 상생으로의 전환. 도대체 왜 손빈아 천담 춘계 다 나가는데 팬앤스타 이십사 주 일 위 김용빈만 빠진 것인가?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연말 특집 트로트 킹덤, 왕좌의 게임 라인업에서 김용빈의 부재는 단순한 출연 불발을 넘어 그가 선택한 경연형 가수에서 상생형 아티스트로의 명확한 전환을 보여준다. 이 사건은 이천이십오 년 말 트로트 시장에서 별표 별표 승부의 가치 별표 별표보다 별표 별표 진정성과 선한 영향력의 가치 별표 별표를 우선시하는 한 가수의 소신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키는지 증명한다. 칠십팔 왕관 왕좌의 게임 거부, 김용빈의 새로운 가치관. 김용빈은 이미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별표 별표진 별표 별표를 차지하며 팬들의 사랑을 확인했다. 그에게 별표 별표 왕좌의 게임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 아래 동료들과 또다시 순위를 겨루는 경연 구조는 더 이상 매력적인 제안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다.
감성적 가치 우선, 그는 경연의 승부쾌감보다 별표 별표 동료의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타인의 사연에 공감하는 감수성, 별표 별표를 중요시하는 성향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다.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조력자 역할에 만족하고 길치라도 괜찮아에서 사람 냄새나는 허당미를 보여주는 그의 행보는 별표 별표 경쟁자가 아닌 동료로서 함께 무대를 나누는 방향 별표 별표로 가고 있다는 해석에 힘을 싣는다. 선한 영향력과의 충돌 회피. 십일월 말 인스파이어 리조트 자선 콘서트에서 선한 영향력을 대표하는 상징 중 한 명으로 참여하는 그의 행보와 별표 별표 누가 더 위냐 별표 별표를 가르는 왕좌의 게임 콘셉트는 정서적으로 충돌할 수 있다. 그는 별표 별표 승부 별표 별표보다 별표 별표 가치 별표 별표를 선택한 것이다. 칠십구. 잠금 티비조선과의 보이지 않는 줄다리기, 계약 구조의 영향. 김용빈이 현재 티비조선의 핵심 예능 두 프로그램, 길치라도 괜찮아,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 동시에 출연 중인 상황은 그의 출연 불발에 대한 또 다른 축을 제공한다. 방송사 간의 이해관계, 티비조선 입장에서 김용빈은 방송 전체 톤을 따뜻하게 만들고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독보적인 역할을 하는 핵심 출연자이다. 이러한 인물을 경쟁 채널인 케이비에스의 별표 별표 연말 대형 특집 별표 별표에 쉽게 내어주기란 어렵다. 미스터트롯 삼 분 탑 칠 계약 구조, 미스터트롯 종영 후 탑 칠에게 적용되는 계약상의 의무와 관리 또한 무시할 수 없다. 동료들은 출연했음에도 김용빈만 빠졌다는 사실은 그의 별표 별표 고정 출연으로 인한 스케줄 배분의 우선순위 별표 별표가 다른 멤버들과는 다르게 설정되었을 가능성을 암시한다. 팔십 지구본 현역가왕 이 분 탑 오의 데뷔, 자유로운 행보. 엠비엔 현역가왕 이 분 탑 오, 강문경, 박서진 등 가 한일 탑 십 쇼 종영 후 전국 투어 콘서트를 발표하며 방송사의 구속에서 비교적 자유로워진 행보를 보이는 것과는 대조적이다. 대형 콘서트 모드로의 전환, 현역가왕 탑오는 대형 공연장에서 별표 별표 자신의 이름만으로 무대를 채우는 모드 별표 별표로 빠르게 전환하며 별표 별표 방송 외적인 시장성 별표 별표를 입증하고 있다. 이는 방송사의 영향력 아래 있는 김용빈의 현재 상황과 극명하게 대비된다. 김용빈 배제 논란, 경쟁 피로와 티비조선 견제의 교차점, 엑스엑스엑스아이아이아이 트로트 킹덤 왕좌의 게임의 불편함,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연말 특집 트로트 킹덤 왕좌의 게임 라인업에서 김용빈, 김용빈.
이 배제된 충격적인 배경은 단순히 스케줄 문제를 넘어 김용빈 개인의 예술관과 트로트 방송 시장의 구조적 피로감이 충돌한 지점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일. 경연형 포맷에 대한 가수의 소신. 경쟁 구도의 거부. 김용빈은 이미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별표 별표 진, 진, 별표 별표이라는 최고의 타이틀을 획득하며 경쟁의 정점에 섰던 인물입니다. 팬들이 지적하듯 그는 타고난 승부형 가수가 아니며 동료들과 순위를 다투는 구조에서 별표 별표 승부의 쾌감 별표 별표보다 별표 별표 관계의 불편함 별표 별표를 먼저 느끼는 성향이 강합니다. 동료의 우선, 그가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다른 출연자의 사연에 눈물을 흘리고 후배들의 무대를 돋보이게 하는 조력자 역할을 자처하는 모습은 누가 더 위냐를 가르는 왕좌의 게임 포맷이 그의 경쟁자가 아닌 동료로서 함께 무대를 나누는 현재의 가치관과 정면으로 배치됨을 보여줍니다. 즉, 섭외를 받았더라도 스스로 고사했을 가능성에 무게가 실립니다.
이.
경연 피로도의 누적. 시청자와 가수의 피로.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판은 연이은 대형 오디션으로 인해 시청자와 가수 모두 별표 별표 극도의 경연 피로도 별표 별표를 느끼고 있습니다. 트로트 킹덤이 또다시 왕좌를 가리는 포맷을 내건 것은 이러한 피로감을 해소하기보다 증폭시키는 선택입니다. 김용빈의 불참은 이러한 경쟁 지향적 포맷에 대한 대중적, 예술가적 회의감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엑스엑스엑스아이브이, 티비조선의 견제 심리와 방송사 간의 줄다리기. 김용빈의 불참을 논할 때 현재 그가 속한 티비조선과 케이비에스 간에 보이지 않는 줄다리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일. 티비조선의 핵심 자산 보호. 고정 예능 투입. 김용빈은 현재 티비조선의 핵심 예능인 별표 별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길치라도 괜찮아 별표 별표에 동시에 출연하며 티비조선의 주요 콘텐츠를 이끄는 핵심 출연진입니다. 특히 길치라도 괜찮아에서 보여주는 별표 별표 인간적인 허당미 별표 별표와 사랑의 콜센터에서 보여주는 별표 별표 따뜻한 전체 톤 별표 별표는 티비조선 채널이 원하는 독점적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대형 경쟁사 견제, 이러한 별표 별표 효자 출연자 별표 별표를 케이비에스의 별표 별표 트로트 킹덤 별표 별표과 같은 대형 경쟁 프로그램에 내어주는 것은 티비조선 입장에서는 자체 콘텐츠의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는 선택입니다. 따라서 연말 스케줄을 통한 사실상의 섭외 불가 구조를 만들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선한 영향력과 트로프렌즈 콘서트. 독점적 이미지 구축. 십일월 말 예정된 별표 별표 인스파이어 리조트 자선 연말 콘서트 트로프렌즈 별표 별표는 미스터트롯 삼 탑 칠이 모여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프리미엄 콘서트입니다. 김용빈은 여기서 단순한 출연자 이상의 연말의 온기와 기부 문화를 대표하는 얼굴입니다.
티비조선은 이처럼 긍정적이고 독점적인 이미지가 타사 경쟁 프로그램의 앙좌의 게임 이미지에 훼손되는 것을 원치 않았을 것입니다. 앙좌의 게임 거부, 프렌즈를 선택한 이유. 김용빈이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트로트 킹덤, 앙좌의 게임 출연을 고사, 추정, 한 배경에는 단순한 스케줄 문제를 넘어 경쟁의 프레임을 거부하고 동료애와 선한 영향력을 추구하는 그의 소신과 철학이 결정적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다. 사 점 일. 경연 중독에 대한 회의감. 두 번의 완주, 그리고 지향점의 변화. 김용빈은 트로트 전국전과 미스터트롯 삼 분라는 인생을 걸어야 하는 대형 경연을 두 번이나 완주했다. 이는 그에게 엄청난 명성과 팬덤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승부를 겨루는 구조에 대한 깊은 회의감을 남겼을 가능성이 높다. 따뜻함을 추구하는 본질. 그의 본질이 승부의 쾌감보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먼저 휩쓸려 눈물 흘리는 따뜻한 성향에 있다는 점은 앙좌를 가린다는 콘셉트가 그의 현재 지향점과 명확하게 충돌했음을 보여준다. 그는 이미 팬들의 사랑으로 왕관을 썼기에 또 한 번 동료들과 칼날 위에서 경쟁하는 것은 무의미했을 것이다. 사 점 이 선한 영향력의 선택, 트로트 프렌즈의 가치. 김용빈이 연말 특집 경연 대신 십일월 말 인스파이어 리조트에서 열리는 별표 별표 자선 연말 콘서트 트로트 프렌즈 별표 별표에 집중하는 행보는 그의 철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증거이다. 수익 기부의 가치. 트로트 프렌즈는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기부하며 이기 가정을 돕는 별표 별표 프리미엄 자선 콘서트 별표 별표이다. 이 콘서트에서 김용빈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연말의 온기와 선한 영향력을 대표하는 상징 중 한 명이다. 이는 누가 더 위냐를 가리는 경쟁 구도보다 별표 별표 함께 나누는 동료애와 사회적 책임 별표 별표이라는 가치에 무게를 둔 명확한 선택이다. 프렌즈로서의 무대, 미스터트롯 삼 탑 칠이 모두 모이는 이 콘서트는 경쟁자가 아닌 동료, 프렌즈, 로서 함께 무대를 나누는 장이다. 이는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삼 분 이후 지향하는 별표 별표 경쟁이 아닌 공존 별표 별표이라는 음악적 방향과 완벽하게 일치한다. 오. 방송사 간의 역학관계, 티비조선의 고수 전략. 김용빈이 케이비에스 연말 특집에 불참한 두 번째 축은 별표 별표 티비조선이 핵심 출연진을 다른 채널에 쉽게 내어주지 않으려는 고수, 고수, 전략 별표 별표과 맞물려 있다. 오 점 일 티비조선의 효자 예능 지키기. 대체 불가능한 역할. 김용빈은 현재 티비조선의 핵심 예능인 길치라도 괜찮아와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대체 불가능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특히 사콜 세븐스타즈에서는 화려한 주인공이기보다 전체 톤을 따뜻하게 만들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조력자로서 절대적인 신뢰를 얻고 있다. 예능 캐릭터의 보호.
티비조선 입장에서 김용빈은 승부사가 아닌 인간미 넘치는 허당 이미지로 성공적인 예능 캐릭터를 구축 중이다. 왕좌의 게임과 같은 강렬한 경쟁 구도에 투입될 경우 힘들게 쌓아 올린 따뜻하고 인간적인 캐릭터가 훼손될 위험이 있다. 연말이라는 중요 시점에 경쟁 채널에 핵심 출연자를 내어주면서까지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이유가 없다. 오 점 이 엠비엔의 자유로움과 대비되는 상황. 김용빈의 상황은 엠비엔 현역가왕 탑오, 특히 한일 탑십쇼가 종영 수순을 밟으며 전국 투어 콘서트 등 독자적인 활동을 펼치는 강문경, 박서진 등의 행보와 극명하게 대비된다. 계약 구조의 차이, 엠비엔 출신 가수들이 방송사의 굵직한 구속에서 비교적 자유로워지며 별표 별표 대형 공연장에서 자신의 이름만으로 무대를 채우는 모두 별표 별표로 전환된 반면 김용빈은 여전히 티비조선의 핵심 예능에 깊숙이 관여되어 있어 타 채널 노출에 대한 제약이 클 수밖에 없다. 이는 단순한 스케줄 문제가 아닌 방송사별 탑 오분의 칠 계약 구조와 운영 방식의 근본적인 차이를 보여준다. 김용빈 효과, 방송계가 놓치지 말아야 할 가치. 김용빈의 불후의 명곡, 트로트 킹덤 불참 논란은 단지 한 가수의 연말 스케줄 문제가 아니라 별표 별표 현재 트로트 시장이 지향해야 할 새로운 가치 별표 별표와 방송계가 놓치지 말아야 할 별표 별표 김용빈 효과 별표 별표의 중요성을 역설적으로 보여준다. 칠 점 일 경쟁 피로감 해소의 필요성. 경연 구조의 한계 노출. 이천이십 년대 이후 트로트 열풍을 이끈 것은 대형 경연 프로그램들이었지만 이제는 시청자와 가수 모두 경연 중독에 대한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왕좌의 게임이라는 콘셉트는 이러한 경쟁 피로감을 극대화시키는 방식이다. 김용빈 효과, 따뜻한 감성. 김용빈은 화려한 기교나 격렬한 경쟁보다는 별표 별표 사람 냄새와 따뜻한 감성 별표 별표로 팬덤을 쌓았다. 그의 존재는 시청자들에게 별표 별표 트로트는 경쟁만이 아니라 위로와 공감 별표 별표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의 불참은 제작진에게 별표 별표 트로트 콘텐츠의 방향성을 승부에서 힐링과 공존 별표 별표로 전환할 필요가 있음을 간접적으로 시사한다. 칠 점 이 티비조선의 인간 김용빈 지키기. 성공적인 예능 캐릭터 구축. 티비조선은 김용빈을 미스터트롯 삼진이라는 타이틀뿐만 아니라 길치라도 괜찮아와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를 통해 별표 별표 승부의 칼날을 내려놓은 인간 김용빈 별표 별표의 모습을 성공적으로 구축했다.
캐릭터 훼손 방지. 만약 그가 케이비에스 왕좌의 게임에 출연했다면 사랑의 콜센터에서 보여준 따뜻하고 허당스러운 캐릭터와 승부를 겨루는 왕자의 이미지가 충돌하며 팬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었다. 티비조선의 고수 전략은 자사의 핵심 콘텐츠에서 가장 중요한 따뜻한 톤을 유지하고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가치를 보호하려는 명확한 비즈니스 판단으로 해석된다.
seven point three.
팬덤 문화의 진화, 기부와 나눔을 지지하는 팬심. 김용빈의 팬덤이 불후의 명곡 불참에 분노하면서도 트로트 프렌즈 콘서트와 같은 선한 영향력 활동에 대한 지지를 늦추지 않는다는 사실은 팬덤 문화의 성숙을 보여준다. 가수의 철학을 따르는 팬덤. 팬들은 김용빈이 단순한 방송 출연이나 일 등 타이틀에 연연하기보다 동료애와 나눔이라는 가치에 무게를 두는 것을 존중한다. 이는 팬덤이 별표 별표 단순한 덕질을 넘어 아티스트의 철학과 소신 별표 별표를 함께 지지하는 동반자로 진화했음을 의미한다. 새로운 트로트의 기준, 트로트 프렌즈를 통해 수익을 기부하는 김용빈의 행보는 별표 별표 성공의 기준이 단순한 음반 판매나 시청률이 아니라 사회 기여도와 선한 영향력 별표 별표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팔. 결론. 김용빈의 부재가 남긴 메시지. 김용빈의 불후의 명곡 트로트 킹덤 불참은 결과적으로 트로트판의 두 가지 강력한 메시지를 남겼다. 방송사 간의 협력 필요성, 팬들의 분노와 시청자들의 의문은 방송사들이 아티스트를 소유물로 보지 않고 대중음악계의 공동 자산으로 인식하여 협력해야 할 필요성을 강하게 제기한다. 경쟁을 넘어선 가치 추구, 김용빈 본인은 왕좌 대신 동료를 선택함으로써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트로트가 지향해야 할 새로운 가치, 즉 별표 별표 힐링, 공존, 나눔 별표 별표의 중요성을 온몸으로 증명했다. 김용빈의 부재는 역설적으로 그가 현재 트로트 시장에서 얼마나 상징적이고 중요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결과를 낳았다.